Please pick a hero.
아, 힐다 하기 그렇게까지 좋은 조합은 아니긴 한데 힐다 탱탱 가면 세요 그냥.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고민 없이 탱 정글을 픽한 게 카자 로머 탱 잘 안되거든요? 초반에? 이 바당 딜템 가잖아요. 이럴 때 탱 정글이 진짜 좋아요. 아니 근데 발리어가 나와버렸네. 어지럽네. 심지어 힐다는 이번에 패시브가 좀 좋아져서 아예 반각 마방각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발리어나 브로디 상대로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전장 스킬 쿨다운이 사냥쿨 감소 있을텐데? 그냥 애매하게 딜템 안 섞고 좀 빡세게 갈게요. 쉬운 판 아닌 것 같아서 적들이.
I have to be strong enough to protect my people.
근데 보면 이번 생 패시브가 좀 바뀌었거든요. 뭐 패시브 말고는 그냥 그대로 플레이하면 되고, 좀 더 초반에 세다?
A true warrior would give life to the things she wants to protect.
초반 싸움을 해주면 좋긴 한데 발리어라 살짝 조심하긴 해야 돼요. 자, 핑 찍고.
A warrior's strength comes from everything she
와, 바닥 나이스.
Mother, I know
아우! 땅땅. <laughs> 그냥 억지로 깝니다 이 캐릭터는.
I'll carry my faith.
여기 왜 들어온 거지 적팀? 템트님 뭐 비슷해요 그냥.
Forging ahead is the only way for me to remember the past.
근데 힐다 정글이 딜템을 섞으면 유통기한 와서 별로고 아예 극탱으로 가야겠더라고요.
Shield warriors,
제가 딜템 몇 개 가봤는데
on our ancestors' glory.
Snowballing 굴린 거 막 활용 다 안 되더라고. 팀 좀 못하고 하면.
Only I had the power.
이건 살기 어렵겠다 파샤.
My axe begs to differ.
자, 보여드릴게요. 빵! 어때요? <laughs> 그 마르티스를 이렇게 잡아버립니다. 아니, 사냥쿨 사냥쿨 사냥쿨? 뭐야, 또 싸워? 팀 뭐하냐? 너네 힐다 모르는구나. 왜 계속 싸워 바보들아. 게임이 <laughs> 너무 쉬워버리는걸? 응? 어떻게 상대하겠다고 이거.
심지어 파샤도 잘해.
Well played.
까비. 그리고 이게 탱정글들은 좋은 게 버프 신경 안 쓰고 내가 동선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좀 그게 무엇보다도 큰 강점이에요.
Killing spree. Initiate retreat.
자,
I'll carry my faith to the grave.
이게 쉬운 게임이 아닌데 그냥 이것 때문에 쉬워지는 거예요, 게임이.
Initiate retreat. Strength.
정글인장 없어도 돼요. 암살인장 들거나 탱인장 들어도 됩니다.
Request backup.
대신 좀 jungling은 느릴 텐데 센 건 똑같아서 오히려 탱인장이나 그러니까 암살인장 들면 훨씬 세요. 교전에서. 근데 그거 나름대로 강점이 있어서 내가 진짜 센스있게 잘할 자신 있으면 그냥 하면 되죠.
A true warrior would give life to the thing she wants to protect. Request backup. Forging ahead is the only way for me to escape the past.
자, 상대가 안 되죠. 상대 되겠니?
Mega kill. Well played.
안 된다고! <laughs> 지금 마르티스 멘붕 왔습니다. 저게 뭐지? 힐다 왜 저러지?
I have to be to shelter my people.
버프를 받았거든요. 잘 알지 못해요, 사람들이.
Initiate retreat. I will not dishonor the name you gave me. Request backup. Spell is ready.
이게 뭐 상대가 동선을 잘못 잡고 이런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냥 단지 얘가 overbalance 느낌으로 초반에 세기 때문에 그거를 잘 활용해서 게임을 터뜨린 것 뿐이에요. 야, 그냥 궁 박지. 이렇게 쫄아있어. 마찬가지로 뭐 딜템 하나 정도 섞어도 당연히 됩니다. 근데 애초에 이 판 했던 이유가 약간 우리 팀 탱 부족해서 한 거라 그냥 아예 극탱으로 가는 게 웬만하면 좋긴 한데, 지금? 아, 바샤 좋아. 할 줄 아는구나. 자, 피를 복사시키고 여기 있는데요? <laughs> 아, 발리어 스턴 좀 빡세다. <laughs> 유정이 좀 잘 컸고
Ally has been slain.
적은 마르티스고. 자, 좀 카정을 성공했더라도 아직 좀 모르는 판이긴 하네요.
Forging ahead is the only way. Ally has been slain. Forefathers.
안 죽어요. 카자 없이 이겼네?
A true warrior would give life to the thing she wants to protect.
카자가 그냥 마르나 고선한테 궁 잘 걸어주면 절대 질판 아닌데. 뭐 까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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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빵. 어딜 도망가. <laughs> 탱템만 간 거 맞습니다.
A warrior's strength comes from everything she loves.
통실 가는 이유는 마르티스 공속 느려지게 하는 것도 좋고 저기 유정이 있어서 통실 좀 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카자가 가긴 갔네.
Not dishonor the name.
근데 바닥은 안 갈 거니까. 이게 카자가 통실을 못 넣었죠 지금. 그래서 못 잡은 건데 하나 더 있어야 하려는 이유죠. 반대로 말하면 지금 카자가 통실 묻혔으면 무조건 잡은 거야. 근데 못 묻혔죠. 좀 쫄아서. 이게 잘 묻혀야 되는데 이래서. <laughs> 뭐야. 자, 파샤야 보여줘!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무튼 좋아. 힐다 궁은 이게 좀 약해진 대신에 근데 똑같아요. 이제 보면 이 상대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있고 중첩된 야식의 표식당, <laughs> 야생의 표식당 야생의 힘이 최대 체력에 비례하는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오히려 탱탱만 가도 적을 녹일 수 있는 게 좀 생기긴 했습니다. 최대 체력 비례로. 뭐하냐? 잘 먹고 갑니다. 엥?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임마. 안 죽어요.
A true warrior
근데 탱정글은 블루 양보를 해도 되긴 하는데 쟤한테 양보하는 건 솔직히 낭비야. 오, 취소. 이게 누구 캐리다? 블루를 양보한 <laughs> 힐다의 캐리. 야, 조심해라. 야, 클린트야? 일로와. 아이, 그냥 죽지. 등, 등. 어떻게 살려?
Sorry.
이 먹어놓고 죄송합니다가 좀 많아? 응? 빠르면 먹어도 되지. 빵, 빵, 빵. 어딜 그냥. 이리 와. 마르티스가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 심지어 이 이스에 이 넉백 느낌의 그게 있기 때문에 용. <laughs> 야, 날다 죽었다. 스킬이 끊겨요, 이 스킬에. 다들 한 번씩 경험해봤을 텐데 얘는 그냥 탱탱 가고 게임 굴리면
I know you are watching over me.
뭔가요 저거? 안 죽어요. 피 채우고 올게요. 이제 귀환키 몇 번 누르면, 야, 근데 <laughs> 피가 오라클이 없어서 그런가? 좀 덜 찬다? 그냥 이대로 굴리면 돼요. 여기서 막 무리해서 막 다이브 치다가 망치면 안 되고 그냥 영주 먹고 끝내면 되는 거죠. <laughs> 점멸 빠졌네. 뻥. 까비. 아, 잠깐만, 이거는 이렇게 무리하면 안 된다니까? 바로 무리해버리네.
I'll carry my faith to the grave.
이게 팀한테 좀 말을 한다고 나아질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무조건 말해줘야 돼요. 이 말 안 하면 계속 던져 애들. 발리어 궁 빠졌고. 여기서 저기 만약에 영주로 싸움 걸면 그냥 싸우면 돼. 그게 이제 주도권을 가진 팀의 장점 활용하는 거죠.
뭐야? 야, 클린드 딜이야? 힐다가, 아니 힐다래. 파샤가 잡고 지금 죽은 것 같죠? 잘했다.
A warrior's strength comes from everything she loves.
오, 이러면 그냥 뭐 밀면 되겠네요. 아, 탱정글 특집이라기보다는 적팀이 자꾸 이 탱챔에 약한 캐릭터들을 픽을 해줘가지고 그냥 좀 쉽게 이길 겸 명신랭이니까 내가 좀 최선을 다해야 이겨서 하고 있어요.
You need my answer.
아니 이게 어떻게 카자가 MVP야. 아, 용기 진짜. 아, 용기 너프 좀 해. <laughs> 아니 나는 막 들어가가지고 이 화염의 정수 묻히고 이수 묻히고 평타 치면서 별짓 다 해서 14어시인데 얜 용기 하나로 16어시야. 용기 너프 좀. 아무튼 이게 탱정글의 강점이죠.